다독동 따치 탱떴는데 이동 왕동 탱빙다 타치 탱징드다 있는데 탱빙다 따치 탱떴는데 이동 주더라 탱빙타
어디 온 거예요?
똥집이야. 똥집 똑타답니다. 똥타.
바다 가볼까?
네.
마신 거야?
응, 조금 먹었어. 뭐 하고 있어요?
다시 등타는데 너무 너 당부터지 뭘 팠는데요?
없어져 버렸네?
감자깡 여기 갖고 왔구나 내가.
음.
뭐 진짜 당
튼이는 모래놀이 삼매경. 뭐 하고 있습니까?
등타도 있어.
공사 중이에요? 좋다. 저 지금 바다에서 무슨 작업하는 배가 있긴 한데 그래도 좋아. 아이스박스. 맥주가 엄청 시원하답니다. 이거 뭐야? 이거 캠핑박스? 여기에 먹을 걸 다 넣어왔어요. 감자깡 한 봉지 부시는 중. 하나, 둘, 셋.
아, 여기 등타장인데요.
네.
여기 사람을 지웠던데요. 여기 여기다가 뭐죠? 됐어요. 여기 넓은 데다가 제호.
음, 거기다 넣어서 거꾸로 하는 거군요. 근데 왜 다 풀어지는 거지?
엄마, 엄마랑 같이 하자 여기에서.
알았어. 짜파게티 끓여 먹으려고요. 어, 물이 끓어! 맛있겠다.
남은 건 입속으로.
엄마 이거
맛있게 되고 있나요?
네. 물도 안 버리고.
오, 처음부터 물량을 딱 맞춘 거야?
음.
오, 맛있겠다.
나나나 아주 멍이
노래가 나와?
이게 뭐 모래.
이때지 아줌마.
어때요? 맛있어?
봐봐, 지우야. 아빠 봐봐.
응.
모래 먹은 거야?
뭐였어? 음, 들어, 들어, 쭉 들어. 눌러. 어, 됐어.
뭐 하는 거예요?
수부만두도 있어요.
어, 좀 뺐다, 빼라. 뭘 꼽아야 되는데, 아빠.
뭐야, 그냥 하고 있었어? <laughs> 오. 자, 바람 넣기! 꾹 눌려! 어이, 잘한다. 아이고, 너무 힘들어? <laughs> 오.
아,
지금 만져봐. 바람이 막 들어간다, 그지? 힘을 내!
알죠?
신발을요? 신발 신고 타도 돼.
왜?
그냥 타도 되는데?
아, 진짜 조금 같은데. 가만 집에
몸에 물을 묻혀야지.
그거 다 못했는데요.
어? 아니야, 배랑, 배에다가 물 살살 해.
가슴에.
쭉. 갑자기 들어가면 너무 차가워.
아니야,
안녕. 잘 갔다 와. 어디까지 가? <laughs> 그거는 뭐예요?
파이 잡는 건데요?
파리채? 근데 파리채로 뭐예요?
모기 잡는 건데요?
지우, 우리 이제 정리하고 바베큐 하러 가요.
모기는
고기 먹으러 가자, 고기.
모기?
응.
모기만
저 위에. 어때?
모기만으로 다 하셨는데 저
네.
이런 데 있잖아요.
그것도 뭐 어디 숨겨놨다 내일 또 놀죠 뭐. 오늘은 장어구이. 양념을 발라서 구우라는디. 장어만 먹는 줄 알았는데 고기도 있었어. 무슨 고기예요?
목살, 돼지.
목살. 돼지 목살.
여보!
불꽃놀이 하더니 두 개 다 하고 또 사달라고 징징거리다가 비눗방울도 또 샀지. 좋아? 잡아, 잡아. 오, 진짜 크다. 헉, 진짜 커. 안 떨어진다. 신기해. 오, 육아 해봐.
아하, 위로.
위로. 오, 잘한다. 헉,
어허.
튼이는 아빠랑 놀고 모래놀이는 조금 이따가 할 예정이고, 요거 튼이 물병이에요. 요 킨토 제품인데 안에 보냉이 돼가지고 여름에 가지고 다니기 괜찮아요. 빨대 물병. 오, 나는 앉아서 맛밥 먹는 중. 요즘에 이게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. 그리고 요거는 보냉병에 물 담아가지고 배도라지차 우려 놓은 거예요. 제가 그냥 생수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저기 아이스박스 완전 대박이에요, 대박. 처음으로 사봤는데 맥주가 엄청 시원하대요. 그럼 저는 술 알못, 남편은 술 좋아하는 사람. <laughs> 지우야! 아빠 또 내려가는 거 아니야? 튼이 뭐 하는지 가볼까? 아, 뭐야! 물이 너무 오는 거 아니야? 이제 물에서 나와야 될 시간이래.
그래서 나왔어.
음, 저봐, 수상안전요원 아저씨가 나왔어.
이제 나가요.
이제 나가야 돼요. 아, 아빠 나와요.
나가요.
이래.
엄마도 바빠봐요.
어, 아빠 빨리 나와요.
아버지, 내 나와.
아버지 빨리 나와.
경찰 왔어.
<laughs> 경찰 왔어. <laughs> 빨리 와. 잡혀가게 생겼어.
아빠 빨리 와. 아빠 안 오면 어떻게 돼? 수상안전요원한테. 아빠 왔네.
아빠.
집에 가는 날.
정말 엄마 등땅비치 놔주세요.
네. 방금 전까지 비 왔는데 싹 그쳤어, 그지?
하얀 눈이 아직도 안 타졌는데요.
음, 다 이제 바다에 놀러 나왔나 봐.
나도 나도 집 나고 싶어요.
여기도 이따 나가볼까? 이 중장비들 뭐예요?
주차에서 등 타고 있는데요.
지금 바다 와서 재밌게 놀았어?
네.
다음에 또 올까요?
네.
사랑해요.
아니요.
<laughs>
안 돼! 나 찢어져. 나, 나 예지한테 다 싸워.
찍고 있어.
아버지가 이렇게 가서 여기가 옆에가 이쪽 있다요. 여기 타다 옆에가 여기 다 있잖아요. 하대보다. 여자도 여자예요. 그리고 이때 여자랑 받치지 않도 타요. 받아서 이렇게 이렇게 치면 위험하잖아요. 오, 바닷가 멋진데. 다들도 예쁘게 되났어. 다들도 마음에 들고 바다도 예쁘도 또 다야도 허허 진 바다 다 벗대. 다들도 멋지또 바다 뭐 멋진데.